대한민국 밖에서 더 나은 대한민국을 꿈꿉니다. 재외선거 신고 신청으로 당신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투표하는 곳은 달라도 대한민국의 미래는 함께 만듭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재외선거 지금 신고 신청하세요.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한국은 지난 22일 일본과의 군사정보보호협정 GSOMIA를 시한 6시간을 앞두고 연장한다고 통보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이 무역 규제를 강화한다는 이유로 23일 0시를 기해서 GSOMIA를 파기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의 대법원이 작년 한국인 징용 보상을 일본 기업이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린 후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관리들은 한국에 대해 북한의 잇단 탄도미사일 개발과 발사, 핵실험 등 위기가 고조되고 있다며 GSOMIA를 연장하도록 한국을 설득해왔습니다. 한국은 그동안 일본의 무역 규제를 풀지 않는 한 GSOMIA를 연장하지 않겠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뉴질랜드 암협회는 소비자단체가 SPF 50 플러스 선크림 제품 중 일부 불량 제품을 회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질랜드 소비자보호단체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선크림 20가지를 수거해 검사한 결과 9개 제품이 불량으로 밝혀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암협회 측은 선크림은 호주에서 약으로 분류돼 생산되기 때문에 100% 신뢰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컨슈머 뉴질랜드는 SPF 50 플러스로 표기된 제품이 실제로는 SPF 30 마이너스로 나타났고 이는 자외선을 30분의 1밖에 차단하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회수하는 불량 선크림의 유효기간은 2021년 10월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컨슈머 뉴질랜드의 수 채트윈 회장은 잘 알려진 큰 회사들도 공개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앤드류 리틀 법무부 장관은 3년 이하 징역형을 산 사람에게는 다시 투표권을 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앤드류 리틀 장관은 내년 총선 이전에 선거법을 개정해 3년 이하의 징역형을 받은 사람에게 투표권을 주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0년 국민당 정권 시절 모든 수감자에게 투표권을 주지 않았으나 선거법이 개정되면 1,900명이 다시 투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와이탕이 재판소 보고서에 따르면 현행 선거법은 마오리 수감자들에게 평등하지 않게 적용되고 있다고 지적하고 고등법원도 권리장전법에 어긋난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호주의 뉴 사우스웨일스주는 지금까지 최악의 공기오염을 기록하고 있고 시드니 지역의 공기도 중국의 셴젠보다 더 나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주 시드니의 공기는 세계에서 9번째로 나쁜 것으로 밝혀졌는데 이는 심한 가뭄과 대규모 산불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환경과 에너지, 과학의 도시로 알려진 뉴 사우스웨일스 정부는 지난 두 달 동안은 가장 먼지가 많았던 것으로 기록됐다고 전했습니다. 뉴 사우스웨일스의 시골 지역은 지난 밀레니엄 가뭄 이후 가장 공기오염도가 높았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일본을 찾는 한국인 관광객이 크게 줄어들면서 일본 정부의 내년도 관광객 유치 계획에도 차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내년도 관광객 유치 목표를 4천만 명으로 잡고 있는데 지난 10월 현재 한국인 관광객 수가 1년 전에 비해서 65.5%나 줄어들었고 한국으로의 수출액도 23.1%가 줄어들었습니다. 일본 관광청과 재무성 발표에 따르면 지난 9월에는 한국인 관광객 수는 58.1%, 수출액은 15.9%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이 지난 7월 핵심 전자부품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하자 한국 관광객 수가 크게 줄어들고 일본 국내 경제에도 큰 영향을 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관광청은 지난 10월 한 달 동안 19만 7,300명의 한국인이 일본을 방문했다고 밝히고 이는 넉 달 동안 연속 감소세를 보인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에어 뉴질랜드가 오클랜드 서울 직항 노선에 보잉 787-9 드림라이너를 투입했습니다. 오클랜드에서 서울까지는 약 12시간, 서울에서 오클랜드까지는 11시간 정도 걸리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어 뉴질랜드의 서울 노선은 주당 3편으로 시작해 12월 말부터 2월 중순까지 성수기에는 주 5편을 투입하게 됩니다. 에어 뉴질랜드는 화물기를 포함해 전 세계를 연결하고 있고 연간 1,700만 명의 승객을 태워나르고 있습니다. 에어 뉴질랜드는 태평양 지역에 전략적으로 초점을 맞추어 왔으나 호주를 비롯해 아시아 미주 지역까지로 그 서비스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2년간 전 세계의 경제 성장이 3%대에 머물 것으로 예상되고 무역과 투자 그리고 경기 전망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으나 뉴질랜드의 경제는 예외가 될 수 있다고 OECD가 전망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OECD 경기 전망에 따르면 뉴질랜드 경제 성장률은 호주, 캐나다, 미국, 일본, 노르웨이, 스웨덴에 앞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OECD 그룹 36개 나라의 경제 성장률은 2019년에서 2021년 사이 평균 1.6%에서 1.7%가 될 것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뉴질랜드의 경우 연간 2.4%에서 2.7% 성장이 예상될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그란트 로버트슨 재무부 장관은 뉴질랜드 경제는 정상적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말하고 비즈니스에 대한 투자가 견실해 성장세는 지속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비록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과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 등으로 세계적으로 긴장이 조성되고 있지만 뉴질랜드는 낮은 실업률과 적은 국가 채무 등으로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지난 2주일 이상 계속된 대규모 산불로 발령됐던 퀸슬랜드의 비상사태가 엄청난 피해를 내고 해제됐습니다. 지난 9일에 선포된 비상사태는 산불이 50여 군데로 번져갔고 선샤인 코스트 주변 시민들 수천 명이 대피하는 소동으로 이어졌습니다. 누사 근교 크로이바 산불로 집 한 채가 불탔고 퀸슬랜드 중심부 코브라볼에서는 15채의 집이 전소됐습니다. 이 밖에 달링다운스 지역에서도 4채의 집이 불탔습니다. 한편 당국은 퀸슬랜드 남쪽 지역에서는 야외에서 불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했습니다. 뉴질랜드 국회 백서에 따르면 정부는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 난민들을 더 많이 받아들이라는 유엔의 요청을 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유엔 난민기구는 뉴질랜드 정부에 대해 고아와 부모를 잃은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의 어린이들을 받아들이라고 요청한 바 있습니다. 뉴질랜드 정부는 지난 10월 3개년 난민 프로그램을 발표하면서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 난민들의 가족 이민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국회 백서에는 정부가 유엔 난민기구의 요청을 거부한 것은 난민 수가 적은 남아메리카와 아시아 태평양 지역 난민을 더 적게 받아들이고 아프리카 중동 지역 난민을 더 많이 받아들이기 위한 조치라고 돼 있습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전방부대를 찾아가 해안 포격을 지시한 것은 남북한 군사합의를 명백히 위반한 것이라며 최근 유예한 미한 연합훈련을 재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북한이 미북 실무협상 등을 위한 전술로 위협 수위를 높일 것으로 관측했습니다. 김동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In the
게리 세이모 전 백악관 대량살상무기 조정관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해안포 사격을 지시한 점을 주목했습니다.
Kim Jong-un.
김 위원장이 스스로 제기한 연말 시한을 앞두고 미북 협상 교착에 대한 불만을 나타내기 위한 압박 의도로 분석했습니다.
Korea is going to continue to do things to show their displeasure and to basically make threats.
지난해 9.19 남북 군사합의 당시 유엔군 사령관으로 깊이 관여했던 빈센트 브룩스 전 한미연합사령관은 북한의 이번 해안포 포격은 9.19 남북 군사합의의 첫 번째 위반 사례라며 실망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몇 달간 이어진 탄도미사일 발사가 군사합의 정신에 저촉된 행위였다면 이번 해안포 포격은 직접적인 위반 사례라면서 최근 외교 공간 마련을 위해 유예했던 연합훈련의 조속한 재개 당위성이 분명해졌다고 밝혔습니다.
We should no longer consider making adjustments to exercises since it's clear that North Korea is not concerned about that. So this is a good reason to confirm an exercise in February or March timeframe in direct response.
한미연합사령관 작전참모 출신인 데이빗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남북 군사합의에 대한 북한의 진정성이 의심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
But North Korea has not been participating in the Inter-Korean Joint Military Committee. And so that's another indication of the insincerity of Kim Jong-un in wanting to maintain this agreement.
미국의 전직 관리들은 또 북한의 이번 해안포 포격이 한국 정부의 GSOMIA 종료 유예 결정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며 미한 동맹 분열을 위한 의도적 도발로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김동현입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밖에서 더 나은 대한민국을 꿈꿉니다. 재외선거 신고 신청으로 당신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투표하는 곳은 달라도 대한민국의 미래는 함께 만듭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재외선거 지금 신고 신청하세요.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